안녕하세요. 관해스님의 마음 정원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그동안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자신의 고민 혹은, 혹은 어려운 상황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상담들을 신청하셨어요. 음, 그래서 음, 몇 분 같이 통화도 하고 또 카톡으로 주고받기도 하면서 사례들을 봤는데 어떤 식으로 해야 가장 잘 전달이 될지 고민하느라고 지금까지 사례를 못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하나였어요. 그냥 무조건 부딪혀보자. 부딪혀보고 여러분들의 피드백 들어가면서 저도 고쳐가면서 이렇게 서로 함께 성장해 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어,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음, 남자분이셔요. 남자분이시고 카톡으로 주고받았는데 음, 너무 힘들다라는 말씀을 처음에 하셨어요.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여쭤봤죠. 무엇이 힘, 힘드십니까? 그랬더니 어, 일은 그런대로 어, 견딜만 한데 관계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관계라도 여러 가지 관계가 있지 않느냐. 직장 혹은 가족. 그래서 관계가 여러 관계인데 어느 관계가 힘드냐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음, 직장 생활에서 이제 관계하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여쭤보기 시작했어요. 직장에 주로 일하는 분들, 주로 많이 만나는 분들, 성별 이런 것들 여쭤봤더니 남자분들끼리 거의 일을 하시고 뭐 수작업도 하시고 이제 그렇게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기계 종류 쪽에 일을 하다 보면 하루 종일 말 안 하고 그냥 일만 하시는 경우가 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히 점점 사람 관계가 힘들어지지 않나, 상황이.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가 관계가 어렵다는 것은 지금 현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보통 힘들면 지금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내가 말을 잘못했나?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나? 이러면서 지금 현재만 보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성격 형성이라는 게 있답니다. 성격 형성이라는 게 있어서 태어나면서부터 바로 형성되기 시작해요. 어쩌면 뱃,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이루어지고 있을 수도 있죠. 임신 중에 많이 힘들거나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하면 그런 감정들이 아이한테 그대로 전달이 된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태어나서, 태어나서 엄마와의 눈맞춤, 눈맞춤? 아기 처음에 태어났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잖아요. 백지 상태. 그 상태에서 엄마로부터 사회를 배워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엄마와의 관계예요. 엄마와의 소통이 잘 안 된 친구들은 나중에 자라서 성장해서도 친구 관계가 어려워요. 그리고 또, 음, 특히 이성 간의 이런 교제 같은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엄마와의 관계가 힘들어지면 그 태어나서 바로 눈맞춤도 하고 엄마랑 같이 엄마가 뭐 이렇게 안아주면서 엄마가 해주는 놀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한 살, 두 살 때까지 그때 엄마와 엄마의 모유도 먹고 또 엄마가 늘 눈 마주치면서 같이 이야기도 해주고 아기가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음, 같이 주고받잖아요. 그러면 아기는 옹알이 한다고 그러죠. 예전에 그런 말 들은 것 같아요. 엄마들은 뭐 하루에도 몇 번씩 거짓말을 한다고. 얘가 말을 알아들어요 이러면서 막 자랑하고 이러면 다른 분들은, 제삼자들은 말도 안 돼. 이제 갓난아기가 무슨. 근데 엄마와 아기는 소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계가 원만한 사람들은 이제 초등학교 가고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고 또 뭐 이성 친구를 사귀고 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그래요. 잘 이제 관계를 맺어 나가는 거죠. 그런데 엄마가 직장 생활을 한다거나 해서 아기와 소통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아기 혼자 하루 종일 방에 있으면서 배고프다고 울면 그때 이제 젖을 겨우 우유나 젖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힘들게 예, 고립되어서 성장한 사람이라면 사회생활 하기가 어렵다고 해요. 관계, 엄마와의 관계가 좋았던 사람보다는. 네. 그런데 그러면 뭐 엄마하고 관계가 나빴던 사람은 평생 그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나요? 아니요. 그래도 우리에게는 기회가 계속 오잖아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어느 때든지 한 사람만이라도 친하게 지내고 사이좋게 지내보고 친밀감을 형성하는 것을 배우게 되면 그게 보상이 된답니다. 어느 때 한순간만이라도 하면 되는 거예요. 엄마하고의, 엄마하고의 관계를 놓쳤다면 그 다음에 형제 자매하고도 있을 수 있고 조금 더 커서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서 친구와의 관계, 또 선생님과의 관계, 이래서 누군가와라도 중간에 친밀감을 형성을 한다면, 그런 걸 배운다면 그 사람은 극복해 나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어, 나는 정말 우리 엄마 때문에 이런 간, 이런 성격이 되었나 봐. 이제 그렇게 또 생각하실 것도 없어요. 좀 좀 크면서 성장하면서 우리가 살아오면서 기회는 얼마든지 생겨나는 거죠. 근데, 어, 힘든 건 사실인 거예요. 아, 힘든 건 사실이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딸의 경우는 엄마의 영향을 더 많이 받겠죠. 사춘기 정도 되면. 그 다음에 아들 같은 경우에, 남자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자는 여자로서의 모습을 배우게 되고, 아, 남자는, 아들은 남자의 모습을 아버지로부터 배우는 거죠. 어머니가 아무리 잘해준다 해도 남자의 역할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또 아버지가 아무리 잘해줘도 엄마의 그 여자의 역할을 해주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버지가 모두 계시면서 부부관계가 좋은 분들은 자녀분들도 훌륭하게 성장하는 거죠. 그래서 자녀분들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와서 우리 아이가 문제가 있어요. 뭐 말을 안 들어요. 이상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이들의 문제는 백 퍼센트 부모님의 문제다 라고 거의 단언을 하다시피 합니다. 왜냐하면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않거나 대화를 잘 안 한다거나 이러면 아이들이 그대로 영향을 받습니다. 이런 말씀드리면 또 좀 더 어려워질까요? 여러분들 생활하시는 게? 음, 그렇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한 인간을 만든다는, 한 인간을, 아기를 태어나게 하고 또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완전한 인간을 만든다는 소리잖아요. 어느 정도 책임감은 느껴야죠. 네. 그래서 있는데, 음, 지금 이분에게는, 어, 본인이 성격이 굉장히 수줍음이 많고, 어, 소심하다 이렇게 자신을 평가하셨어요. 그래서 사람 관계가 정말 많이 힘들다. 회식 자리에서도 힘들고 다른 사람들은 회식할 때마다 이렇게 자리를 바꿔서 앉는데 본인은 그 자리에서 그냥 혼자 앉은 자리에서 그대로 이제 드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색하고, 어, 힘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소심하고 그런 거는 성격이잖아요. 근데 성격을 바꾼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쉽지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어머님과의 대화였어요. 처음에 태어났을 때 엄마와의 소통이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현재도 가장 우리가 관계하기 좋은 편한 상대는 엄마죠. 제일 만만하잖아요. 그리고 자신의 속 얘기를 마음대로 할 수도 있고, 아, 딸이 엄마한텐 그런가요? 아들의 경우는 조금 더 다르겠죠. 그래도 아들도 다른 사람보다는 엄마와의 관계가 그래도 편안할 겁니다. 그래서 어머님과 자주 소통을 하면서 지내보도록, 조금씩 넓혀가도록 자신의 세계를 일상적인 이야기, 통화하면서도 식사는 하셨는지, 편찮으신 데는 없는지, 이렇게 사소한 얘기부터 어머님과 이제 소통을 해보도록 하십시오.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어머님과 소통이 어느 정도 되고 원활해지면 그 다음에는 형제, 자매, 뭐 누나, 그 다음에 직장에서 친하게 지내는 분들, 이렇게 단계별로 음, 소통을 한번 해보십시오라고 이제 제가 숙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보시고 이제 또다시 어떤 문제점에 달하거나 어렵거나 하면 다시 연락을 주십시오 해서 일 차적인 어, 답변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지금, 어, 지금 이 분과의 상담은 짧은 시간에 끝냈는데 제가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기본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려움이 있다면 돌아보시고 부모님과의 관계, 또 형제 자매와의 관계, 그런 걸 한번 돌아보시면서 음, 나는 어떤 삶을 살아왔지? 내 자녀들에게는 어떤 삶을 보여주고 있지? 한번 돌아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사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